조철휘박사 통통통 물류부동산 이천이십사 년 시리즈 이 회 방송 진행합니다. 자, 올해 지금 물류부동산에 관련해서 지금 시행사와 맞물려서 이 년 전부터 이, 삼 년 됐네요. 벌써 시공사가 지금 책임에서 준공 책임에 관련해서 떠안으면서 지금 매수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스지씨 물, 이테크 건설이 물류회사를 갖다 발족하면서 지금 임대차 사업 지금 뛰어들었습니다. 자, 우선 중요한 것은 이제 금리 인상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예상되는 금리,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나올 연준의 금리 상황과 지금 십칠 년 동안 마이너스 금리를 갖다 유지해온 일본 지금 플러스 영 점 일 진행해서 지금 플러스 금리가 제로 금리로 지금 돌아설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미국의 금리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연준이 에프오엠씨 위원회를 통해서 육 주마다 지금 발표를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이월 일일 날 지속 동결을 계속 유지하면서 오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 이, 삼 일 전에 미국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물가 안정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이 퍼센트대로 좀 떨어졌으면은 금리 인하의 가능성도 좀 예상됐는데 소비자 물가지수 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퍼센트대 중반 이하가 안 돼서 금리 동결은 아마 지금 연준 금리가 이번 주에 삼월 이십에서 이십일 일 사이에 지금 발표날 것 같은데요. 이대로 가면 오 점 오 금리 동결 계속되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금리 인하를 갖다가 한 여섯 차례, 일 년에 한 여덟 번 지금 조정하는데요. 발표하는데 그중에 여섯 번은 금리 인하를 할 거라고는 예, 예고를 했지만은 이 상황을 계속 보면 현상에서는 여섯 번이 아니라 올해 상반기도 금리 인하가 좀 불투명해서 하반기 금리 인하 현상에서는 삼 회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와 맞물려서 이제 한국의 물류센터 부동산에 관한 얘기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말, 이십삼 년 말에 지금 결국은 시행사에 의해서 지금 시공, 준공 책임을 했던 기업이 있습니다. 재개 순위는 한 사십 위 정도, 사십 위대에 지금 들어가 있는 회사가 있는데요. 에스지씨 이테크건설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이제 창고업에 진출한다 그래서 물류센터를 인수해서 지금 활용하는 방안이 지난주에 나, 발표가 났습니다. 아마 이번 주에 지금 주총이, 주주총회가 있어서 정기 주총에서 이제 공식 발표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말에 지금 물류센터 원천동, 원창동에 이제 인천 물류센터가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비 원, 비 투, 비 쓰리, 씨 투, 에이치 투에서 사, 다섯 개 위치한 저온 물류센터를 갖다가 지금 이천이백십억 원의 준공 책임, 비 원, 비 투, 비 쓰리, 씨 투 블록을 했고요. 에이치 투에서 사, 칠백이십사억 준공 책임에서 총 이천구백삼십칠억 원을 지급 보증을 섰습니다. 근데 이제 이 금액 중에 최근에 지금 비 원 팔천백구십오 평, 비투 팔천삼백구십오, 팔십, 팔천삼백팔십오 평, 에이치투에서 에이치포 팔천육백구십사 평을 갖다가 결국은 매수 삼 개동을 인수했습니다. 한 이천팔백억 원대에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인수해 갔고요. 참고로 비원, 비투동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사용 승인 나왔고요. 에이치투 투의 포통은 지금 이십삼 년 십이월 말에 작년에 이제 사용 승인 나와갖고 본격 물류 사업에 뛰어들기로 했습니다. 이미 이제 시공사 입장에서 매수해서 물류 사업을 추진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 이번 주네요. 지금 사십이 기 정기주총에서 물류사업 등 추가하는 정관 변경 안건을 지금 산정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물류 전문회사 웨스트사이드 로지스틱스를 갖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설립해갖고요. 이월 이십육일에 육백억 원 대여금을 지급했습니다. 참고로 에스지씨 그룹은요, 네, 에스지씨 에너지 사업이 매출 뭐 삼조 원대 이상 수익 구조가 좋은 사업을 하고 있고요. 에스지씨 이테크 건설은 토목 건축 해외 사업도 지금 일부 하고 있고 해서 지금 플랜트 중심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매출은 이조 원대 규모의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웨스트사이드 로지스틱스를 매입해갖고 인천의 원창동 물류센터 임차하는 형태로 지금 본격적으로 사업에 진출할 것 같습니다. 자, 이와 맞물려서 지금 다양한 기업 상황, 물류부동산에 투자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조철휘박사 제 앞으로도 많이 오고 제가 많은 사장님, 회장님들, 본부장님들하고 미팅을 많이 하는데 최근에 이, 삼 년 동안에 달라진 것은 뭐냐 하면은 과거의 방정식이 다 바뀌었다는 겁니다. 어, 코로나 이전에는 자금이 뭐 이십에서 오십억 원 시드머니가 있으면 브릿지론을 갖다가 받아서 또 어느 정도 이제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은 피에프를 해서 은행 금리를 위해서 사업을 진행했었죠. 그렇지만 최근에는 이십억에서 오십억을 갖고 시행했던 시행사가 지금 무너진 상황입니다. 여기에 관련해서 시공을 했던 뭐 일군 건설사도 있겠지만은 일군이 아닌 이군 또 지방 이 건설회사들이 준공 책임을 지면서 시행사의 몫까지 떠안고, 물론 이제 시공을 하다 보면 시공 비용이 많이 들어가 있겠죠. 규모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요. 그렇지만은 이 금액 아직까지도 자금에 대해서 계속 들어가서 어려운 건설사들도 지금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시장 상황 한번 좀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삼 년 이미 물류부동산 경기불황, 과잉공급, 금리 영향, 그 다음에 공사비 급증으로 이미 부동산 경기는 악화되기 시작했고요. 이십이십사 년은 방, 에, 앞에 설명드렸지만은 연준의 금리 인상의 영향이 우리나라 너무 큽니다. 자, 우리나라도 이천이십삼 년까지 금융권이 어떻게 보면은 이자 장사를 많이 해갖고 영업이익이 상당히 높았지만은 최근에 금융권도 지금 해외 투자 관련된 맞물린 이 비용 손실이 앞으로 올해 좀 커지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그렇게 올해 금융사가 좋은 상황은 아닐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잉 공급 시대에 시행사가 무너지고 시공사가 여기 책임지고, 시공사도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공시를 갖다가 화주 유치, 임대차를 채워서 매각까지 가야 되는데 이미 이천이십이 년이 매수 매각이 피크 상태였고 이천이십삼 년 상황은 하반기부터 뭐 글로벌 기업의 기업들 같은 경우도 매수를 거의 지금 뒤로 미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연준의 금리 상황도 맞물리지만은 시장 상황이 화주 기업들, 지금 물동량을 움직이는 기업들 같은 경우도 물류 거점 사이트가 중요한 사이트냐가 중요한 게 자기 거점입니다. 물동량의 흐름을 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아무리 주변에 비슷한 사이트가 많아도 물 인력 자금, 인력 조달이 쉽다고 해도 그, 그 거점이 필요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선택하기 때문에 당분간 일 분기가 이제 거의 삼월 끝나갈 진행 중에 있고 이 분기 상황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물류센터 부동산, 삼자물류, 택배, 한국에서도 뭐 택배 대한통운부터 다섯 개 전략자문을 했었고요. 또 택배도 택배 원조 야마토를 갖다 일본 본사에 있을 때도 이십 년 이상을 진행해보고 쓰리피엘도 사업부장을 해보면서 물류거점 통폐합을 이십 년 전부터 이커머스를 다 경험한 상황에서 아무리 사이트가 좋다 해도 지금 물동량의 상황, 수요와 공급의 밸런스 상황을 고려하지 않으면은 이 시장은 조금 정체 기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다수의 저온 물류센터가 많이 생겨났고 여기에 지금 상온으로 바꿔서 공사를 하는 사이트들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저온하고 상온의 융합형, 복합형 물류센터가 꼭 이게 최고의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저온 물류센터가 너무 많이 생겼기 때문에 과잉 공급 시대에 최근에 이 밸런스, 이 수요 공급도 일 년, 이 년 후에는 아마 조정 국면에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피크점을 찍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또 새로운 센터로 지금 갈아탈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물류센터의 거점은요, 물동량의 비율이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체인스토어와 관련된 예를 들어 이제 편의점이라든가 에스피씨 그룹의 파리크라상의 점포라든가 매일 일일 일 회전, 이 회전 배송을 하고 데일리 상품까지 상온, 저온, 냉동, 냉장을 움직이는 어떤 물류 거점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상온이 한 팔십 퍼센트, 저온이 이십 퍼센트 비율입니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보통 물류센터 거점이 한 이천오백 평이 이상적인 거점이고요. 여기에서 오백 개에서 육백 개 점포를 갖다가 라우팅 동선을 배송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 차량이 배송을 돌 때 평균적으로 물동량 조정하지만은 열 개에서 이십 개 점포 내에 지금 라우팅 동선을 하겠죠. 그래서 물류센터 거점을 고려할 때 물류센터 비용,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은 물류센터 비용은 삼십 퍼센트 이내입니다. 물류 비용 중에 수송과 배송 비용 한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차지하고 정보비 기타 비용이 차지하기 때문에 이 상황도 좀 한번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통으로 저온물류센터 만 평 이상 이만 평 규모는 너무 큽니다, 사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지금 최근에 들어서 저온을 갖다가 일부 상온으로 지금 전환 고민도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들 최근에 부동 건설 비용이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상온 같은 경우 평당 삼백오십에서 비싸게는 사백만 원, 저온 같은 경우는 백에서 백이십만 원 더 지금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데, 이 많은 저온 비용을 갖다가 공사에서 백이십만 원 이상 더 많이 들인 이 공사비를 갖다가 상온으로 다시 되돌린다면 또 추가 비용이 평당 꽤 많이 발생하겠죠. 이런 걸 고려하면은 거점별로 물류센터를 갖다가 개발해서 추진해서 결국은 화주 유치해서 매수, 매입 매각하는 이 일련의 과정도 한번 좀 장기적인 정보를 좀 보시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공실을 채우고 임대차 해도 당분간 매각이 안 되는 상황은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상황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금융조건의 이자율. 지난주도 그렇고 좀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저도 좀 가능한 것만 딜을 해주고 있는데, 컨설팅을 해주고 있는데, 보통 이제 금융 비용, 에, 기존에는 한 우리가 이백, 한 육백억, 칠백억, 우리가 뭐 육백 개, 칠백 개라 하는데 한 육칠백억을 갖다가 금융 비용을 조달받아서 한 이백억, 삼백억을 이익을 내갖고 한 천억에 매각하는 게 어떤 면에서 이제 방정식이었고요. 또 규모가 큰 물류센터 같은 경우는 뭐 이천억 이상 같은 경우도 한 사백억, 오백억을 좀 남기는 상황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미 금융비용이 너무 비싸졌고 또 일 년 동안 또 육 개월, 삼 개월 만기가 도래한 상황에서는 비용이 증가가 너무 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융비용이 일 년 연장, 육 개월, 삼 개월 따라서 단기는 더 금융비용이 높아가죠. 그래서 지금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십오까지 올라가는 상황에서 진짜 이자 비용을 갚다가 계속 지금 이미 비피점을 넘어서 갖고 진행하는 시행사, 시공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좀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사 년 최고 물류센터 인허가 맡은 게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기존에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인허가 맞은, 맡은 물류센터 중에 지금 사십 퍼센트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과반수가 안 되고 나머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진행 못하고 지금 묶여서 지금 자금난에 힘들어서 개발이 못된 상황도 있기 때문에 아마 이천이십사 년 이후 이천이십오 년은 숨고르기 조정국면, 이천이십육 년을 위해서 달려가는 시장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앞으로는 물류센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십 년, 오 년, 십 년에 비해서 그렇게 물류센터 큰 변화가 없어요. 차세대 선진국형 물류센터로 만드는 경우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물동량을 많이 갖고 있는 유-, 물류기업이나 화주기업 같은 경우는 자사 물류센터 뭐 만 평, 이만 평은 자기네 허브 거점을 당연히 가져가겠죠. 그리고 거래 기업에 따라서 계약하는 물동량 삼천 평, 오천 평 아니면은 많게는 만 평 이내 물류센터를 했을 때는 그 사이트를 갖다 계약하기 때문에 이 계약 조건도 최근에 일 년, 이 년, 길어야 삼 년, 이천이십삼 년까지 나왔던 이 거래사항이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어떻게 바뀔까? 그 부분도 한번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음, 이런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박사님, 부산, 울산, 경, 경상도 부울경이 주목돼 갖고 계속 그쪽으로 센터 엄청 지-, 많아지는데 여기 가능성 있습니까? 제가 가능성이 있다 없다는 얘기 못하지만은 부산이 항만하고 공항, 김해공항도 있고 부산이 우리나라 물동량, 트랜스퍼에서의 지금, 어, 컨테이너 물동량이 가장 많은 거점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물량의 거점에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도가 육십에서 칠십, 육십오 퍼센트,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감안하셔야 되고요. 부울경의 중요한 사이트가 어디냐, 또는 그 거점을 갖다가 화주, 물동량을 추진한 기업이 어느 거점으로 지금 물동량이라든가 수송 배송에 이 거점 전략을 만드냐, 이것도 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겁니다. 참고로 지금 부산의 인구는 지금 삼백오십만이 삼백사십만 계속 줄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중심으로 집중되고 있어서 참고로 서울이 인구가 줄어서 구백오십에서 구백사십만 명 되고 있고요. 경기도가 천삼백오십만 명 많이 내려가서 지금 늘고 있고 인천이 삼백만 명 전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구가 우리나라 이천이십이 년부터 줄기 시작했고 수출입에 의존하고 또 이커머스가 엄청 최근 들어서 폭증했다 그래도 이커머스도 지금 이제 정체 현상으로 계속 지금 진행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부터 쏟아져, 쏟아져 나온 저온물류센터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당분간 창고의 진부화라고 저는 칼럼 때도 많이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오 년, 십 년 된 오래된 창고에 들어가서 귀중한 상품을 보관하겠습니까? 아니죠. 차세대 최신의 물류센터 쪽으로 갈아타, 갈아탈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신규 물류센터도 많이 그만큼 필요해질 것이고 기존의 물류센터는 다시 replace 하든지 뭐 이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된 센터들은 가치를 점차 잃어, 점차 가치가 떨어질 걸로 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 조철휘박사 물류부동산 이천이십사 년 시리즈 시간 날 때마다 최신의 트렌드와 기업상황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